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느 분께서 댓글에 라 유의 운지, C 플랫, 시, 도, 도샵, 레 이런 걸 해달라 그랬습니다. 추가 촬영 해달라 그랬는데 뭐 하겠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<laughs> 것을 모두 드려야지 이 강의가 지난번에 이 조사해 보니까 저는 잘 몰랐는데 매니저가 지금 그 분포도라 그럴까, 이 강의를 듣는 지역을 한번 쭉 해다 보니 해외를 보니까 캐나다, 미국, 일본, 오스트레일리아 이쪽으로 참 많더라고요. 지금 우리 해외 동포들도 이 강의를 보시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라 악보 자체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잘 안 보이시면 확대해서 보십시오. 라, 라샵, 시, 도, 도샵, 레. 제가 한참 그 색소폰을 배울 때는 선배님들이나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 이런 거 질문을 하면은 이랬습니다. 야, 너 평생 그 소리 낼 일 없으니까 배울 생각도 마라. 이랬어요. 굉장히 무시당한 그런 거였죠. 그래서 독하게 한번 해봤습니다. 저 나름대로 책에도 안 나와 있는 이 가 포지션을 정말 미친 듯이 운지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입술 다 까져가면서 막 했던 것을 사실은 이렇게 쉽게 오픈하는 게 아닌데 뭐 까짓 거 드리겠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라를 보면요. 라는 우리가 배웠던 대로 복습은 안 할게요. 라, 라죠. 라에서 C 플랫은 여기 그린 대로 4, 5번 누른 상태에서 원래 라는 요 미를 두 개 잡았는데 하나를 띄면 파만 잡겠죠. 그리고 옆에 있는 맨 위에 있는 이 사이드 키 여기 레를 잡습니다. 그러면 라와 C 플랫이 연결이 밑에 소리하고 똑같죠. 연습하면 금방 됩니다. 그 다음에 C는 좀 쉬워요. 운지가. 옆에 사이드 키 레만 하나 잡고 오른쪽에 사이드 키의 가운데 것만 누르면 C가 됩니다. 연결을 해볼까요? 라, C 플랫, 시. 그 다음에 요 소리 빵 터지는 이게 시죠. 설명이 짧다 생각하시면은 앞에 rewind 시켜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시. 그 다음에 도는요, 왼쪽에 있는 튀어나온 부분 <clears throat> 미 잡을 때 두 개 잡죠. 아래 거 두 개. 그 상태에서 똑같이 지금 시를 눌렀던 요 가운데 거만 누르면 도로 갑니다. 도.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? 예, 쉽게 납니다. 관성의 법칙이라 그랬죠. 아래 음이 나면은 위소리는 자연스럽게 나요. 그래서 데니보의 라 정도를 쉽게 하신 분들을 보면은 금방금방 운지만 하면 그냥 소리 바로바로 납니다. 그러나 그 파샵, 솔 이것 때문에 아주 고생들을 한다는 거죠. 지금 쉽게 났죠, 제가. 시도, 도샵도 쉽습니다. 도샵은 맨 위에 프론트 키 하나, 그리고 파 하나, 그 다음에 사이드 키 세 개 중에 아래 거 이렇게 잡습니다. 똑같이 알토에서 솔 내듯이 운지가 밑에가 똑같고 맨 위에 프론트 키 하나 이렇게 되죠. 도샵입니다. 한번 소리를 내볼까요? 네, 도샵입니다. 비교해 봅니다. 아랫소리와 2옥타브 도샵하고 똑같죠. 음이 가짜 운지라도 엉터리 운지를 하게 되면 음정이 안 맞으면 그거는 가 포지션이 아닙니다. 도샵. 그 다음에 레는 이렇게 도샵에서 파하고 이렇게 눌렀던 상태에서 띄고 사이드 키 가운데 거만 하면 레예요. 맨 위에 프론트 키 하나, 오른쪽에 사이드 키 하나. 이게 레입니다. 야, 다행스럽게 오늘 이 가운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편집을 많이 해야 되는데 소리가 시원시원하게 납니다. 오늘 다행입니다. 라, 시 플랫, 시, 도, 도샵, 레. 한번 차례로 한번 가볼까요? 예. <laughs> 성공입니다. 성공. 아, 지난번에 어떤 그 경험담을 얘기하니까 이제 본 강의만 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있었는데, 오늘 이 솔 소리에 대해서 지난번에 솔을 배웠는데 솔에 대한 경험담이 하나 있는데 잠깐 얘기할까요? 솔 소리가 얼마나 어렵냐면은, 저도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겨울에, 추운 겨울에 2월 달에 산에 가서 막 피스가 막 입에 쇠피스니까 그때 당시 입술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아픔을 겪으면서 솔 소리를 연습했던 적이 있었는데, 한 15년 전일 거예요. 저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레슨을 받지 않은 독학하던 그런 그 뮤지션이 있었습니다. 왜 뮤지션이냐? 기타를 굉장히 잘 쳐요. 뭐 얘기 못 들었는데 엄청 잘 친답니다. 그 클럽에서도 그렇고 아주 기타를 굉장히 잘 치는 사람이 색소폰을 배운다고 왔는데 기타는 한 25년 한 거예요. 그런데 혼자서 막 연주를 하다가 저한테 솔 소리를 어떻게 내냐요 묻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레슨도 안 받는 사람인데 이걸 가르쳐줄까 말까 하다가 운지법을 가르쳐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이가 저하고 똑같은데 맨날 연습하면서 그거 운지법 잘못된 거 아니냐, 김 선생 잘못 가르쳐준 거 아니야? 이렇게 좀 따지기 시작하길래, 자, 나는 솔소리 낼게요. 그래서 솔소리 바로 내니까 맞네? 그러더니 인상을 탁 쓰면서 들어가더니 제가 이런 얘기했습니다. 저기 무슨 씨, 아마 솔소리 내려면 6개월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6개월? <laughs> 한 달 안에 낼게 내가. 그래서 야, 데니보이 라 하는데도 10년이 걸리는데 저 친구가 지금 색소폰 한 지 3년 됐는데 솔소리를 한 달 내내 낼까 하고서는 저는 신경도 안 썼습니다. 맨날 그냥 방에서 제 방 옆인데 이런 소리 내는 거야. 아주 돼지 멱다는 소리만 계속합니다. 그러나 언젠가 날짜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5개월 지난 것 같아요. 한참 전 조용히 연습하고 있는데 벽이 막 무너지듯이 그냥 이런 막 소리가 나길래 난 누가 싸우는 줄 알고 옆에 확 문을 들어갔더니 그 친구가 막 발로 제 방벽을 치고 있는 거예요. 막 쿵쿵쿵쿵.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쏠소리 들었잖아 지금 쏠소리 이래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두들긴 거야? 그래서 아, 그러면 김 선생 내 쏠소리 냈는데 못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못 들었어. 해봐요. 그러니까 앞에서 자 봐봐 그러면 그러더니 또 안 나요.
어쩌다 난 거죠. 알이 부화될 때, 병아리가 나올 때 금이 갑니다. 그 친구는 금만 간 상태를 가지고 저한테 쏘소리 났다 그랬어요. 어린 반푼어치 없는 거죠. 아무 때나 리드가 젖어있든 안 젖어있든 쏘소리가 바로 나와야 되는 게 바로 플래절렛 소리입니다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지난번에 얘기했나요? 솔솔랄라 솔솔미 학교적인 땡땡땡으로 연주를 하면서 가 포지션을 저 나름대로 독학을 해서 완성을 했다는 얘기 했습니다. 자, 오늘 운지법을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, 알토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. 알토 라 운지법만 다르다고 얘기했습니다. 이렇게 세 개. 그러나 C 플랫 다 똑같습니다. 이렇게 하나의 꿀팁을 드리면은 헤이주드에서 레가 나오는데 레를 굳이 가 포지션이니까 여기 안 눌러도 하나만 눌러도 되죠. 레에서. 그래서 연주자들이 한 손으로 막 연주하면서 막 손도 흔들고 이러는 것이 가 포지션을 쓰는 겁니다. 자, 오늘 강의가 도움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추가로 제가 플래절렛 제 음악 인생 한 40년 좀 된 거를 다 공개했습니다. 여러분한테 많은 유익한 그런 유튜브 강의가 됐으면 하고요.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고 찬겨울에 건강들 하시고 잊지 마시고 좋아요, 구독 <laughs> 좋다고 생각하면 꼭 엄지척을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